더블즈 맥스 사 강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어, 화면을 통해서 보여지는 반가운 얼굴들이 보여지고 있지요. 네, 서병수, 박여준 선수 그리고 김경진, 임병주 선수가 이제 경기에 맞붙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 던지고 있는 선수가 김경진 선수고요. 뒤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가 임병주 선수고요. 어, 서병수 선수와 박여준 선수는 예선전 할 때부터 다른 팀들에게 계속해서 견제를 받았어요.
네.
네, 정말 거의 뭐 끝판왕급 더블즈 그 팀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서병수 선수와 박여준 선수가 그 같이 이제 일을 시작을 하면서 그 더블즈를 나오게 됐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뭐 같이 연습도 계속 하게 됐고 합도 잘 맞췄고요. 어, 뭐 rating으로만 봐도 지금 남아있는 그 더블즈 맥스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어, 합산 rating이 가장 높은 선수들입니다. 박여준 선수가 마스터 이십육, 서병수 선수도 마스터 이십육. 네, 그렇게 높은 rating을 자랑하는 선수 두 명이죠.
어.
그렇습니다. 아, 아마 그 지금 사 강에 임하는 모든 팀들이 하나같이 인터뷰를 통해서 서병수, 박여준 선수를 제일 많이 견제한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 정도로 일단은 굉장히 서병수, 박여준 선수를 인정하는 그런 선수들인데 만약에 임병주, 김경진 선수가 서병수, 박여준 선수를 이긴다면 오늘 진짜 날개 달고 챔피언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이 두 선수, 임병주 선수와 김병, 김경진 선수도 어, 두 선수 모두 이제 십 년차 다트 선수이기 때문에 어, 경력 면에서는 밀리지 않거든요. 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 서병수 선수와 박여준 선수 입장에서도 상당히 까다로운 네, 사 강 다, 어, 저 상대를 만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제가 이 더블즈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선수분들이랑 인터뷰를 할 때 지금 그 팀원에 대한 만족도, 네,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나중에 더블즈 대회가 또 다시 생긴다면 팀원들과 함께 다시 하고 싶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네. 네.
네.
온도차가 조금 있습니다.
<laughs>
서병수, 박여준 선수는 인생의 파트너로서 앞으로도 쭉 같이
어.
어우,
갈 것이다라는
야.
야.
대답을 한 반면에 김경진, 임병주 선수는 다른 사람과 하고 싶다. <laughs> 아직 대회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네, 온도차가 조금 있네요.
아, 네. 아, 네. 이게 너 외려 저는 이런 김경진, <laughs> 임병주 선수가 더 솔직하게, 네.
네네.
그래서 더 뒤끝 없이 더 잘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laughs> 그냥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네.
네. <laughs>
오늘 서로 우승 못하면 이제 보지 말자.
네.
네.
<laughs>
쿨하게, 네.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의 인연을 위해서라도 오늘 경기 최선을 좀 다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 생각을 해보네요.
어, 제가 알기로는 임병주 선수도 우승 경험이 그,
네네, 한 번 있죠. 네,
네.
네, 초창기 아마 네.
퍼펙트에서 우승 경험. 네, 퍼펙트 초반에 우승을 한번 했었고요.
네. 일 회 대회였나요? 네. 저, 아닌가?
어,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어, 몇 년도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음.
일 차 대회에서 우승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시를 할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디들이 지금 무승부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던집니다.
아, 조금 벗어났네요.
아, 재밌겠네요. 네.
네. 지금 이 더블즈 경기도 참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어.
어, 더블 bull.
와, 이 틈을 또 비집고, 자, 일단 선으로 서병수, 박여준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자, 공공의 적 서병수 <laughs> 박여준 팀.
<laughs> 네.
아, 저 당부의 말이 있었는데 네, 좋은 말만 해달라 그랬는데 네, 제가
네네.
네.
모르고 좋은 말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이게 이렇게 선수분들이, 특히 프로 선수분들은 저희 중계진만 보면 그렇게 좋은 말만 해달라고 말씀들을 많이
그러니까요.
네.
해주세요.
근데 그렇다고 딱히 욕한 적도 없는데. 네.
그러니까요.
<laughs>
어.
자, 일단 첫 시작은 무난하게 로우 톤으로 시작합니다.
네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워낙 top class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저희가 무슨 뭐 조언이나 이런 걸 할 뭐 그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안 들어갔을 경우는 뭐 네, 할 말이 많아진다.
그렇죠. 할 말이 많죠.
네.
<laughs> 네.
그 정도 얘기는 드리고 싶네요.
네. 일단 임병주 선수는 원볼이었고요.
네, 뭐 첫 라운드 정도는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네, 박여준 선수.
아우, 깔끔하네요.
요즘 정말 좋다 그랬거든요. 네, 아, 깔끔하네요.
와, 굉장히 부드럽고 깔끔한 샷을 구사하고 있는 박여준 선수의 해트트릭.
네. 자, 김경진 선수. 표정이 약간 긴장한 듯한 표정이긴 한데, 자,
그 예선전에서 김경진 선수랑 임병주 선수 팀이 정말 위기였는데 그때 김경진 선수가 딱 캐리를 해주면서 올라왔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아주 인상 깊었던 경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음.
네네.
네. 자, 로우 톤으로 일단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김경진 선수입니다.
네.
사실 김경진 선수는 부상이 좀 있었다고 해요.
네네. 자,
이 선수들 부상은 근데 좀 오래 던진 선수들은 확실히 근데 네,
다 달고 있어서. <laughs> 네.
네.
지금 달고 있어서 근데 그걸 어떻게 빨리 회복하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정도 사 강에 올라올 정도면 많이 회복이 된
음.
그렇죠. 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선수들 나름대로 그 자기관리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는 선수들이 있고요. 오히려 이제 연습에 집중하는 선수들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다트 하시는 분들, 특히 프로 선수분들, 지금 이렇게 하이 레벨인 선수들은 부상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진짜 부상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중계를 하고 있네요.
네, 이게 뭐, 뭐 움직이지도 않는데 무슨 부상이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이게 또 사람 나름 이게 뭐 중심축이라든지 뭐 무슨 팔 관절 뭐라든지 뭐 이런 곳에 생각보다 부상이 많거든요.
그렇죠. 네네.
한 군데를 너무 반복해서 쓰다 보니까 예, 생각보다 부상이 많은.
네네. 부하도 많이 걸리고요.
네네네.
네. 선수들이 그 고통을 많이 호소하는 게 한쪽 면으로 계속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그 반대 운동이라 그러죠.
음.
반대쪽 운동을 조금만 소홀히 해도 금방금방 그 선수들 몸이 좀 상하는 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경진 선수 같은 경우는 갈비뼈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네, 더 힘들게 어쨌든 경기를 치르고 사 강까지 올라왔을 텐데요.
네네.
자, 이제 서병수 선수의 턴입니다.
네. 제가 봤을 땐 뭐 성공 잡았을 때 무조건 이, 네, 지지 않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자,
와, 뭐
백칠 점. 자, 그리고 bull 하나 놓치고 되게 아쉬워하시는, <laughs> 아쉬워하는.
확실히 아, 그렇죠. 네, 지금 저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 <laughs> 조금 빠졌는데 상당히 아쉬워했어요.
<laughs> 네.
아쉽죠. 왜냐면 사실 막 네, 퍼펙트 경기 막 예상했는데 지금 제가 봐도 로우 톤은 제가 봐도 아직 성에 안 차거든요.
아.
그렇죠.
예.
네.
네, 막 예열이 됩니다 지금 제가.
네.
그렇습니다. 임병주 선수 마지막 한 발 빠지면서 로우 톤이었는데 이제 슬슬 이제 살아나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아, 십구 트리플 bull.
어,
오십.
아, <laughs> 자, 십칠.
아, 네. 아, 하지만 여유가 있습니다. 네.
네, 삼십이 점 남깁니다.
네, 십칠.
네.
박여준 선수.
뭐 bull 칠 bull 안 가고 십구 트리플 먼저 노린 거 상당히 좋았는데 bull에서 조금 벗어났네요.
자,
김경진.
임병주, 김경진 선수팀은 조금 아쉽죠. 네, 지금.
네.
네. 후공이고, 네. 또 첫 경기고 하니까 네, 여기서 좀 몸을 좀 풀고 좀 적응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하이 레벨 선수들의 경기이다 보니까 이 초반에 얼마만큼 집중력을 더해서 점수를 좀 잘 만들어 놓느냐에 따라 승패가 좀 갈리는 것
네.
아, 그렇죠.
같아요.
네.
네. 자, 일단 서병수, 박여준 선수가 첫 번째 레그를 가볍게 가지고 옵니다.
네, 뭐 저희가 항상 그 이런 그 하이 레벨 선수들 경기할 때도 말씀드리는 거지만 선공을 잡은 레그를 뺏기지 않는 거, 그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아,
네.
어, 정말 경기 자체가 스피드하네요. 네.
네, 좀 뭐 벌써 한 레그 끝났고요.
자, 이번에는 네, 임병주 선수의 성공으로 게임 시작합니다.
자, 이제 크리켓 승부는 과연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자, 임병주 선수의 그 크리켓 스타일도 참 독특하거든요.
네.
파이브.
네, 파이브. 무난한 스타트.
네. 일단 이십 안고 점수까지 챙겼습니다. 이제 서병수 선수 십구 try. Triple.
아,
아.
아, 여기서 식스를 만들어내네요.
식사.
자, 여기서 실수 한번 멈춰한 팀이 이제 질 것 같다는 느낌이, 어우, 긴장감이, 네.
네. 지금 뭐 더 보탤 말도 없고요.
뭐.
<laughs> 딱 먼저 빠지는 팀이 거의 패배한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네.
자, 어.
어, 십구 가나요? 아!
아.
아.
자, 찬스죠.
자, 박여준 선수.
자, 아까 전 라운드 전 공일에서 네, 십구 트리플 멋지게 썼었는데 살짝 벗어났고요.
어?
어.
오.
자, 이러면 좀 커요. 네.
네, 지워내지 못했습니다.
자,
아, 이러면 뭐 임병주 선수는 여유가 생겼죠. 십구 지울 수 있고요.
찬스죠.
뭐 이십으로 점수 더 내도 좋고요.
네, 포인트 가야죠.
네. 아, 놓쳤어요.
아, 잘 맞긴 했는데 조금 아쉬웠네요.
음,
네, 여기서 네, 점수 한번 확 벌릴 수 있었는데.
네. 아, 지금 마지막 발에서 배럴 놓친 게 좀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런.
서병수 선수 턴.
왜냐면 이 정도 점수 차이는 언제든지 역전이 또 가능하거든요. 이 선수들은 다.
네.
그쵸. 와,
아, <laughs> 야, 육 점 차까지 따라가고 바로 지어버렸어요.
어.
그렇습니다. 점수는 백 대 구십사인데, 자, 오히려 어, 따라가야 하는 쪽이 임병주, 김경진 선수 팀처럼 느껴질 정도로 한순간에 압박을 훅 준 그런 서병수, 박여준 팀이고요.
네. 그렇죠.
자.
쫓기는 입장이 됐어요.
네.
뭐 이번에 십칠 영역 가져가면서 십팔까지 지운다면 모르겠지만.
자, 일단 영역은 챙겼고요. 십팔 라인 보나요?
아.
아, 조금 떨어집니다.
아, 멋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딱 공격적인 네, 이런 스타일 뭐 좋네요.
네. 자, 박여준 선수 이전 라운드에 네, 원마크 했어요.
네, 오, 오, 흔들리나요?
자, 크리켓 할 때 어?
오,
네, 오,
자, 공일 스탯 좋았거든요.
네.
네,
근데 크리켓에서 좀 흔들리는 모습.
네. 어디서 흔들린지는 저희가 뭐 포인트를 모르겠는데 뭐 금방 회복하리라 네, 생각이 드네요.
네네.
아, 네.
와, 여기서 임병주 선수가
아!
자,
자, 영역도 지워내고 점수까지 추가를 합니다.
뭐 서병수 선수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크리켓은 뭐 비등비등한 상황으로 계속 이어지고는 있는데 박여준 선수는 빨리 좀 회복해줘야죠.
네.
마지막.
어!
음,
어, 네.
이건 커요.
하이 레벨에서는 어쨌든 무조건 기본으로 파이브 마크 이상은 해야 된다.
네. 파이브 마크면은 미스 샷이기 때문에 네, 선수들 분발해줘야 됩니다.
네.
자,
십칠. 자, 십육을
십육까지.
좀,
지워주지 않으면 또 찬스 줘요. 어!
아, 못 지웠습니다.
오, 이러면 네.
자, 모르죠?
자, 박여준, 네.
어?
자, 이럴 때는 심판이 일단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
자, 이번에 찬스가 아까 그 못 쏜 거를 만회할 찬스가 왔습니다.
네.
자, 트리플 세븐 정도 쏴줘야죠. 네.
한 개 더.
갑니다.
아,
아, 라인은 그쪽이었던 것 같은데 살짝 옆쪽으로 빠지면서 트리플로 들어가지는 못했고, 아, 임병주 선수 이번 크리켓에 들어 활약이 눈부신데요.
네. 자, 트리플 하나 더 들어.
자, 십칠 하나 더 가야죠. 아!
아,
아,
아, 요 정도면 만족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하이 레벨 선수들이기 때문에.
<laughs> 네, 서병수 선수 나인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아쉽네요. 트리플 하나만 딱 들어가줬으면 조금 더 여유롭게 경기 운영할 수 있었을 텐데.
네. 자, 십오.
아, 이러면 뭐 십오만 계속 노려야죠. 오, 십칠을.
오.
오.
어, 굉장히 공격적으로.
네. 어차피 승부수를 띄워버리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김경진 선수의 차례인데요.
자, 이거 십오 깔끔하게 막아줘야죠.
네.
막고 뭐 포인트 아니면 포인트. 어?
어, 자, 못
십칠로 갔던 건가요?
자, 뭐 손에서 손에서 좀 빠졌나요?
막으면 좀 힘들어집니다.
네.
아, 일단 막지 않고
어.
네네.
십칠로 갔던 것 같죠?
네네.
네.
어, 지금 칠십구 점 차이인데
자, 자, 어차피 근데 역전하려면 나인.
네, 나인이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나오거든요.
셔.
자, 나오나요?
십칠을
나인? 아, 십칠 지우네요.
야, 아.
예.
아하!
자, 이거를 지우지는 못했습니다.
자.
자, 임병주 선수 십오 노려주고 있고요. 아, 다시 한번 점수로 가네요.
네. 아, 지금 뭐 아직은 어떤, 어떤 팀이 더 유리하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네.
지우고 십오를 트리플, 아!
오.
한 개만 더 들어가면
자, 싱글 하나만 들어가도
하나 더.
아,
아.
네.
네.
자, 파이브.
역전이.
와. 아, 모릅니다. 네, 여기서 double bull 두 개, 십오 트리플 쏘면 네, 또 바로 역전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선에서도 위기의 팀을 살려준 김경진 선수인데, 자, 더블 bull.
아, 아, double bull. 더블 하나 더 들어가야죠.
오,
오!
오, 샤, 어,
십오를! 자, 제대로 승부수.
네.
승부수 뛰었어요. 근데 실수하면 끝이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야, 근데 거기서 십오 트리플이 들어가네요.
네.
와, 굉장히 김경진 선수 되게 강단 있는 선수네요.
네.
자, 이게 굉장히
자, 과연
그런데 마지막!
부담되거든요.
아!
아! 여기서 한 발이 이렇게 또 튕기면서 마무리 못했습니다.
자, 승부수 먹히나요?
자, 이거를 네,
이야!
와, 야, 이거 김경진, 임병주 선수의 이 크리켓 한 방.
야. 야, 이거는 김경진 선수가 캐리했죠.
네.
네,
와, 거기에서 십오 트리플 넣으면서 승부수 띄우는 모습.
네, 어, 팀이 위기가 있을 때 또 해결을 해준 김경진 선수고, 그리고 어, 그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베이스를 깔아준 임병주 선수.
아, 잘하는데요.
네, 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저런 상황은 아까 뭐 레이디스 경기 때도 뭐 나, 얘기했지만 정말 잘하는 선수들도 어차피 떨리기는 매한가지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뭐 잘했다 못했다 아니라 뭐 충분히 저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파이브.
그냥 뭐 김경진 선수가 잘했다 뿐이지 뭐 박, 네네.
네, 그리고 임병주 선수가 또 마무리 잘했어요. 네.
그렇죠.
음, 음. 자, 어, 크리켓이
어, 조금씩 파탄이 나는데.
네.
네.
자, 그래도 마지막에 트리플 넣으면서 오. 자, 백이십으로 앞서 나갑니다. 서병수, 박여준.
자, 좀 쫓아가야죠.
네.
어, 그래도 한 건 했습니다. 김병, 김경진 선수. 네.
네.
그 십오 트리 사실 미스하거나 그랬으면 네.
그렇죠. <laughs> 네.
야.
그랬다면 지금 서병수, 박여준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네.
그렇죠.
네, 지는 되게 위기의 상황이 발생을 했을 텐데 어쨌든 그 순간의 판단과 그리고 다트 잘 들어가면서 일 대 일까지 만들었습니다.
네.
거기다 아마 십오가 안 들어갔다면 레그는 뺏기는 건 물론이고 서병수 선수와 박여준 선수 팀이 기세가 올라버리면 많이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때부터는 막 나인 마크 막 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마음이 편해지면 김윤지 선수처럼요.
네.
어.
자, 가져가야 돼요. 아.
어, 이러면 안 되죠.
음.
네.
네.
네, 이건 좀 큽니다.
자, 박여준 선수가 십팔을 노립니다.
음.
네, 마지막 트리플 오.
어, 그래도 파이브 마크. 지금 약간 위아래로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 좀 안타까운데 어, 박여준 선수가 잘 잡아줘야 됩니다.
자, 김경진 선수. 네. 아, 지금 오는 솔직히 좀 부족하거든요. 네, 네.
네.
쓰리 마크 네, 나왔고요.
네, 점수와 영역 모두 다 서병수, 박여준 선수에게 향해 있어서 이 흐름을 좀 빨리 앗아올 필요성이 있거든요.
자.
네, 지금 뭐 서병수 선수랑 박여준 선수 기가 살아나면 정신없거든요. 아, 바로.
네. 십육까지 접수해버리는 서병수 선수. 자, 남은 영역 이제 십오 bull 남아있습니다.
막판에 지금 사실 이번 크리켓 밀리더라도 공일 경기를 또 선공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임병주, 김경진 팀은 또 아직 뭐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네.
네.
아, 박여준 선수 샷 잡나요?
Bull.
네.
네.
야.
역시 초반에 밀리면 따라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이제 김경진 선수와 임병주 선수에게 남아있는 거 bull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많은 bull을 좀 만들어내야 되겠어요.
가렸네요.
위에도 아,
네.
아,
자, 이러면 마무리 들어가겠죠.
네, 마무리 한 발 남겨두고 있습니다. 서병수.
네.
네.
네. 마무리 지으면서 이 대 일로 서병수 박여준 팀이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박여준 선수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뭐 임병주 선수와 김경진 선수는 약간 긴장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첫 두 레그에서는 박여준 선수보다는 서병수 선수가 조금 더 이끌어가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임병주 선수도 아! 조금 아쉽지만 one bull.
자, 그리고 또 박여준 저기 서병수 선수는 또 네, 개인전 싱글전도 남겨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이게 아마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는 네, 봐야 알겠지만 확실히 플러스가 되긴 할 거예요.
네.
왜냐면 훨씬 네, 무대 경험을 한번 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엄청난 도움이 되거든요.
어, 무대도 네.
네. 그리고 사실 많은 그 특히 프로 선수들이 어, 대회에 되게 목말라 하고 있었던 상황이어서
네.
네.
제가 오랜만에 대회를 되게 설렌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설레 설레임이 있으면 좋은데 떨림이 있으면 안 되는데.
네.
<laughs>
네.
<laughs> 자, 김, 음.
자, 박여준 선수. 저 아까 불감은 나쁘지 않았었거든요.
네네.
네.
네, 공일은 괜찮았는데 크리켓에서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었었죠.
네. 어. 네.
자, 마지막 한 발은 싱글십에 맞으면서 로우 톤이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직은 네. 아직은 알 수가 없네요. 네. 자, 네.
아, 로우 톤.
<laughs> 지금 경기가 예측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구경하게 되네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너무 그 하이 레벨 선수들이다 보니까 예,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네, 저희가 빠져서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아, 네, 마지막 한 발 조금 아쉽죠?
네. 네, 그냥 어, 자, 네. <laughs> 아,
로우 톤.
네.
로우톤의 선수들이 아쉬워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 로우 톤 하면 신나는데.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네, 불만 공일 경기만 봤을 때는 네, 지금 김윤숙 선수가 다 잡겠네요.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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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제 생각입니다.
어.
네. 아, 네.
이 중요한 기로에서 해트트릭을 만들어준 김경진 선수고요.
해트트릭. 네.
자, 이제 박여준 선수의 턴입니다.
자, 지금 어.
그래도 로우톤은 해줘야 됩니다.
저 로우톤 무조건 들어가야죠. 네.
네, 이백사십팔 점.
네.
자, 이제부터죠. 네.
네.
이제부터 실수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임병주 선수 역할이 중요하고요. 아, 아직 있습니다.
아, 어레인지는 아.
어.
어.
아.
자, 이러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겠는데요.
자.
네, 두 발이 좀 아쉽네요. 구와 이십. 자, 그래서 어레인지에 못 들어간 상태고.
찬스입니다. 빼줘야 되고.
오.
오.
아, 자, 이런 육십밖에 없는데요. 네.
아, 육십 try를 했는데
자,
야.
자, 이백오 점.
이렇게 또 따라가나요?
네.
자.
자, 두 팀 다 한 턴을 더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자, 김경진 선수가 여기서 과연 좋은 어레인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래도 많이 빼놔야 돼요.
저 일단 무조건 불 하나 더 가야죠. 네.
네, 구십 점.
아, 네.
자, 박여준 선수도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게 쉽게 가나 했는데 생각지 않은 곳에서 지금 실수가 나왔거든요.
네. 충분히 브레이크가 가능한, 가능한 상황이었었는데. 어.
어.
아, 여기서 high turn.
네. 여기서 네, 압박되죠?
네.
네.
사십팔 점.
노골적으로 녹이고, 에, 저, 노리고 들어갔어요.
네. 아, 중요하죠.
그렇죠.
마지막 승부수니까.
아.
이십 더블.
아, 십 더블?
어. 어. 야!
아, 라인도 방향도 굉장히 다 좋았는데 이게 아웃이 되면서 마무리
야.
아.
못했고요. 이제 서병수, 박여준 선수 사십팔 점 마무리 앞두고 있습니다.
자, 서병수 선수가
자, 십육 트리플.
네, 실수한 거 그냥 그대로 만회하면 되거든요. 자.
십육 더블?
십육 더블. 네.
오.
와.
네, 더 이상의 실수 없이 자, 마무리해내면서 서병수, 박여준 선수가 결국엔 결승전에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아.